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시작할까?
단조로운 기둥.
뭐 어떻게든 해보죠. 그건 사양할게요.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서술하군.
들키다. 뜻깊은 무대를 만들어 보자고.
잠깐 끼어들어야겠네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무너뜨려주지.
오, 아슬아슬한데요. 안 되죠.
전부야.
아프진 않을 거야. 솟구쳐. 묘약 필요하신 분?
조율 개시.
잘라버려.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나 불렀어.
어이쿠.
좌표 확인.
내 맹세가.
어이쿠. 어설퍼도 이해해 주세요.
아프진 않을 거야.
고생했습니다. 푹 쉬세요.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조심히 마두렴.
조심히 성이야.
뭐가 낚였나 봐야지.
<laughs> 곤란한데요.
실험 끝! 마무리하죠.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적들에게 강철의 눈보라를. 코덱스 기동.
잠깐 끼어들어야겠네요.
단조로운 기둥.
착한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라.
날려버릴게.
진정하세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진지하게 해줘. 주제를 모르냐?
날려버릴게.
적들이 강철의 눈보라를.
조율 개시.
되돌리기 위해서라면 알겠어.
좌표 확인.
그 정도는 부족해.
진정하세요.
나 불렀어, 사장님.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버러지들.
죄송합니다, 관리자님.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
너무 늦진 않았죠? 오, 아슬아슬한데요.
실험 끝!
성이야.
마무...
착한 어린이들은
어딜 기어올라!
<laughs> 곤란한데요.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이건 유용하겠어요?
부대 전투 개시.
정화 개시.
여기서
뭐? 실험기기 준비됐...
진지하게 해줘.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실험기기
조심히 막으렴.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별품. 자, 말아.
그 정도는 부족해.
어림없다.
속임수는 안 통합니다.
소환 완료.
조심히 막으렴.
잠깐 끼어들어야겠네요.
조심히 막으렴.
이 정도입니까?
안 되죠.
모두를 위해 쓰겠어요. 이 날개를.
주제를 모르니?
이것이야말로 완벽 단조로운 기죽
출력 상대를 잘못 고르셨군요.
서비스야.
화력이 부족하군요. 잠시 실례할게요.
좌표 확인. 저격한다.
실례합니다.
아직 멀었.
싸우겠어. 그 맹세를 위해서라면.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부대 전투 개시.
그 길의 끝에 영광이 없더라도 내 의지로 간파했다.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늑대의 문장을 지닌 자여, 내 앞을 막아서라.
실례할게요.
그 정도는 부족해.
허술하군. 빈대 방문 개시.
제 일팔을 노려.
그게 뭐죠?
묘약 필요하신 분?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이건 유용하겠어요?
내 탄환은 빗나가지 않아.
나만 빼고 뭐...
모든 걸 찾아 살펴.
이
눈 똑바로 떠야지.
따분하진 않겠어.
이건 유용하겠어요?
전부야.
이건 유용하겠어요?
안식을 드리죠.
출력 전개.
마음껏 음미하시길.
모욕감을 주시다니.
먹이사슬에 따른 결과예요. 표본 확보해주세요, 여러분.
이 어둠으로 당신을 심판하겠어요.
부대 전투 개시.
착한 어린이들은 여기
멈추세요.
특별히 귀여워해주지.
있었구나. 쥐새.
어딜 기어올라!
따분하진 않겠어.
진지하게.
잘라버려. 주님의 자유가 있기를.
주님의
그게 뭐죠?
꺼져버려!
갑니다.
실례합니다.
끝나겠어.
난 불량품들과 다른데.
갑니다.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거룩하신 분께 영광을. 저를 용서하소서.
뭐 어떻게든 해보죠. 오, 아슬아슬한데요.
이건 유용하겠어요?
강철의 눈보라를
박하라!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특별한 날을 만들어 볼까?
자, 뭐가 낚였나 봐야지.
서비스야.
아야야. 아파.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어머, 실험체가 잔뜩 있네.
적들에게 강철의 눈보라를.
자, 막을 올리는 거야.
전부야.
자, 나에게 조금만,
어림없다!
묘약 필요하신 분?
이번엔 제가 집도할게요. 실험기기 준비됐어요?
기회야.
투성이야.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조심하세요.
조금만, 조금 여기 쥐새끼.
있었구나.
이번만큼은 실패하지 않겠어.
조심하세요.
묘약 필요하신 분?
이걸로
이 정도는 부족해.
이 감,
잘라버려. 포착했다.
이건 유용하겠어요?
여기 있었구나. 쥐새끼들아. 조금만. 헛되고 헛된 짓이란다. 난
중지부 찍어주마.
난 분명 쓸모있다.
음? 조심히 먹으렴.
그래, 이 강의가
오, 아슬아슬한데요. 실례합니다.
마음껏 음미하시길.
아프겠다. 이리 와. 걸렸다.
조금
실례합니다. 여기선 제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희망을 위해 어떤 대가도 치르겠어요.
이 가련한 운명의 움직임을 보여주세요.
실례할게요. 활발한
이게 전부야.
이런 희생이 헛되지 않게.
자연에선 생존이 곧 승리죠.
저게.